이번 주 촌장주점. 어, 이번 주 촌장주점은 별 내용이 없더라고. 어, 소청조 나가고 나니까 쌈박질하는 거 없으니까 뭐 그냥 뭐 잔잔하더만. 어, 리뷰할 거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도 뭐 해야지 마. 음. 일단 전날 소청조랑 쌈박질하고 이제 다 잠들었죠. 잠들어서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 어, 또 이십이 기 영숙이가 이제 술 취해가지고 전날 기억이 하나도 안 나나 보더라고. 어, 근데 기억을 막 되듬, 더듬더니 어, 뭐 전날 자기가 또 그 앞에 있던 그 친구들, 어, 옥순이랑 영수 얘네 둘한테 서운한 거에 대해서 또, 어, 한 신사한탄 하고 있더라고. 어, 신사한탄 하고 또 시비 털고 있고 그러더만. 음, 술 처먹고 눈이 띵띵 불어가지고 하도 울어가지고 선글라스 끼고 나왔더라고. 어, 전날 그 소청족한테 어, 선글라스 꼈다고 예의 없다 그러더니 어, 지가 선글라스 끼고 앉아있어. 하여간 얘는 기본, 어, 내로남불은 기본 패시브라니까 얘는. 응? 그러더니 뭐 어제 어, 있었던 일에 대해서 또 차 안에서 옥순이랑 얘기하다가 어, 또 옥순이랑 싸우고 있더라고. 얘는 뭐, 뭐 그냥 눈 뜨면 싸워. 눈 떠서 옆에 누가 있으면은 그 옆에 있는 사람이랑 싸우고 있어. 어제 내가 영철님한테 욕하지 않았냐고 어, 막 그러고 있더라고. 내가 볼 때 이거 기억나 다. 어, 기억나는데 술 취했다고 뻥치는 것 같아. 어, 내가 영철님을 소청주한테 욕했었다고. 음. 그래서 자기는 웃고 있던 어, 옥순이, 어, 소청조 옆에서 웃고 있던 옥순이를 보고 더 화가 나고 서운하고 빡쳤던 거라고 막 그러더만. 음? 그랬더니 옥순이가 또 전날 했던 얘기 또 리바이벌 하면서 또 싸우더라고. 어. 이 그 소청조가 게스트인데 게스트한테 예의를 지켜야 되는 거다. 어, 그런 거지. 근데 이십이 기 영숙이는 그래도 나의 그 이목구비 부조화, 이 발언은 선 넘은 거다. 그거에 긁힌 거더만. 어? 눈하고 어, 코가 너무 어색하다고 그거에 긁힌 거더만. 어? 입까지 어색한 건 얘기 안 했는데 무슨, 그리고 얘는 볼에 막 이런 거 튀어나와 있더만. 뭐 리프팅을 한 거지 뭐, 볼이 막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어. 그런 걸 얘기하는 건데 어? 무슨 그거 가지고 긁혀가지고 뭐 그러고 있더라가. 물론 영철이가 소청조가 잘못하긴 했지. 어, 잘못했는데 그 전에 영숙이가 먼저 막 난리 난리 쳤었자. 어? 소청조가 그 정도면은 어, 매너 지킨 거거든. 솔직히 말해서 나 같았으면 그냥 아, 상 엎어버렸어. 무슨 남피디의 개라는 둥 그런 얘기를 두 번이나 했죠. 어, 그딴 멘트 쳐놓고서 지가 술 취해가지고 그딴 멘트 쳐놓고서 어, 눈, 코 부자연스럽다 그 한마디 들어가지고 긁혀가지고 그렇게 난리 난리 치고 앉아있어? 어? 지한테는 좀만 먹으면 아주 난리 난리 치고 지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앉아있더라가. 음. 어떤 그것도 편 안 들어준 옥순이한테 또 시비 털고 있고 영수한테 시비 털고 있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 다음날 또 시비 털고 앉아있고, 어? 정작 다시 그, 어? rewind 해보니까 옥순이는 눈, 코 부조화 소리, 어, 눈, 코, 입이 부자연스럽다 그 소리를 못 들었더만 화장실 가느라. 어쨌든 둘이 싸우다가 어, 뭐 어쨌든 간 뭐 훈훈하게 화해하면서 마무리 됐어요. 어, 이제 싸우는 것도 지겨운 거지 마. 어. 그래서 옥순이는 자기는 불만이 생기면은 바로 앞에서 말하고 정리하는 성향이라고 하고, 어. 근데 반대로 영숙이는 불만을 쌓아두다가 폭발하는 성격이더만. 그러니까 둘이 성격이 안 맞으니까 대판 싸우는 거지 뭐 맨날. 그러다가 게스트로 십오 기 정숙이가 어, 기다리고 있더라고. 십오 기 정숙이가 서프라이즈 하면서 영수한테 오빠 하면서 달려가서 안기더만. 근데 존나 어색하게 안기더라고. 어, 영수 당황하더만. 어, 존나 안 친한 것 같은데 갑자기 친한 척하고 있어. 음. 그래서 뭐 어쨌든 뭐 그 오빠하고 달려올 때 영수는 그, 그래도 좀 반한 것 같아. 어, 응, 영숙이, 정숙이한테 어, 좀 반한 것 같더라고. 음. 어쨌든 이렇게 다섯 명이서 이게 술을 또 먹고 있는데, 어, 정숙이의 근황을 물어보니까 자기는 지금 퇴사하고 자기 일을 시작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고, 어, 그러고 있더만. 그래서 나이는 다 지금 여자 셋이 구공년생 동갑이라고 그러더만. 그래서 옥순이가 눈치 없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방송 끝나고 별일 없었어요? 라고 물어보더만. 별일 졸라게 많았거든 얘. 어? 그래서 정숙이가 별일이야 많았죠. 인생이 다 그런 거니까 라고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더만. 어, 그러니까 그 사연을 알고 있는 이십이 기 영숙이는 약간 빠꾸 없이 살던데? 어? 막 라고 하더라고요. 얘도 멘트 막 날려. 어. 그래서 뭐 정숙이가 네 그냥 막 살고 있습니다. 어, 이러더만. 어, 그래서 영숙이가 인생을 화끈하게 산다는 뜻이었다고. 나는 내 꼴 나는 줄 알았다고. 어, 초고속 이혼해가지고 깜짝 놀랐다. 초고속 이혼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다고 그러더만. 그러니까 정숙이 얘가 어, 뭐 결혼하고 막 남친 세기에 사랑하더니 어, 파혼하고 그랬었자. 어? 그, 그 뭐 사자, 사자한테 걸려가지고 파혼하고 그랬었죠. 결혼했으면 어, 좆될 뻔한 거지 마. 그러더니 이십이 기 영숙이가 갑자기 광수 편을 계속 들더라고. 어. 그래서 영수가, 영숙이가 광수 너 좋아하는 것 같다고 막 그러고 있더만. 어제 아주 큰 힘이 됐다고. 어, 그러더니 영숙이도 어, 난 무조건 오빠 편이라고, 광수 오빠 편이라고 막 그러고 있더만. 그랬더니 어, 광수가 또 부끄러워하더라고. 그러더니 영숙이가 자기의 이상형은 어, 자기는 인성 좋고 마음이 태평양 같은 사람이래. 어, 얼굴 상태는 일도 안 본대. 어, 얼굴 졸라게 보게 생겼던데 무슨. 어? 그랬더니 광수가 싱글벙글 하더만 얼굴 안 본다 그러니까. 응? 그래가지고 자기는 무슨 영숙이가 뭐 자기는 오직 인품이랑 어떤 그 필이 통해야 된대. 어, 이게 남성미라는 거 아니야? 이 필이 얼굴이라는 거 아니야? 어? 일단 이런 얘기 치는 애들이 어, 눈 제일 높아 진짜. 음.
그래서 정숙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결국엔 잘생긴 남자 만나던데. 어? 뭐 그러고 있더라고. 어. 그래서 뭐 자기 정숙이가 자기 이번에 새로 사귄 남친은 어, 또 졸라 잘생겼다 그러더만 얘 또 당할 것 같더만 얘도. 어, 얘도 헛똑똑이야 보면. 그러다가 영숙이가 본인의 어젯밤 있었던 일을 어, 생각을 해내더라고요. 어, 나 어제 광수 오빠랑 껴안고 있었다고. 어, 그러더만. 어, 뭐 기억하지 못한다 그러는데 다 생생히 기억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광수의 다정한 행동에 의지 본능이 어, 뭐 깨어났던 거라는 거지. 어, 그래서 울면서 광수한테 이렇게 앵겨서 어, 그 본능으로 어, 사랑에 빠졌다는 거야. 뭐야 이거. 어, 그래서 영수가 그럼 오늘부터 일 일인 거야? 그러니까 당황하더라고. 어, 옥순이도 너 광수 오빠랑 사귈 의향 있어? 라고 하니까 어, 아, 오빠 좋대, 멋있대. 얘 또 이십이 기 때 어, 버릇 나오더라고. 어, 뭐 성품이 너무 좋다고. 어, 성품이 일단 합격이라고. 그러더니 뭐 인터뷰할 때도 나 광수 오빠 너무 좋대, 너무 스윗하대. 어, 작은 거인 같은 남자래. 어, 말로 쫑알쫑알 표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아니지만 잘 감싸주고, 어, 뭐 마지막까지 자기를 챙겨줘가지고 너무 고마웠다고. 어, 오빠가 너무 멋있다고. 어, 뭐 그러고 있더라고. 어, 근데 그 광수도 영숙이가 좋대. 어, 그럼 둘이 사귀면 되잖아. 안 사귀잖아. 어? 그래서 뭐 영숙이가 뭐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오빠에 대한 호감도가 몇 프로 상승했냐고 어, 물어본다고. 어, 막 그래가지고 주변에서 막 사귀라고 막 뽐뿌를 놓고 있더라고. 근데 이 방송상에서는 영숙이도 싫지 않은 눈빛, 같, 눈빛 같은데 그냥 또 광수 마음만 또 흔들어 놓고 또 어, 그러겠지 뭐. 안 봐도 비디오지 마. 어, 그래서 뭐 다음 주 예고 나오던데 어, 다음 주에는 또 벙식이가 또 나와. 어, 벙식이 지금 지복행 끝나고 나솔 끝나고 지복행 끝나고 어, 나솔 사계 나오는데 촌장 주점, 주점까지 지금 어, 쿼드러플 크라운을 하고 앉아있더라고 진짜. 어? 그리고 십칠 기 영숙이, 어, 십칠 기 영숙이도 나오더라고. 어. 어, 너무 너무 돌려막기야 진짜. 벙식이 좀 그만 보내 진짜. 벙식이 좀. 응? 그리고 십칠 기 영수도 나오더만. 어, 근데 난 십칠 기 영수가 그때 뭐 인스타에서 엄청 세계에 사랑하고 있고 일반인 여친 만나가지고 세계에 사랑하고 있고 어, 인스타에다가 어, 졸라게 홍보질하고 그러더니 둘이 파혼했대더만. 어, 참. 음, 이럴 줄 알았어. 응. 그렇게 인스타로 호들갑 떨면은 거의 그 십중 팔구는 그냥 어, 망하더라고. 어. 아무튼 어, 촌장 주점 음. 이거 계속 리뷰해야 되나 모르겠어. 뭐 드립칠 것도 없고 뭐 내용이 하나도 없어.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요. 어. 아무튼 리뷰 이걸로 마칠게요.